시작을 하겠습니다. 여기 질문지를 많이 써냈는데요. 자, 여러분들은 뭐 때문에 행복하지가 못한지 한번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모님이 이제 부모님의 기대, 어려서부터 제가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서 제가 선택 권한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커가면서 선택을 많이 안 했고, 그래서 선택 권한이 점점 줄어드는 것 같은, 독립, 아니, 그러니까 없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몇 살이에요?
저 23입니다.
23이면 성년이요, 미성년자예요?
성년입니다.
성년이면 자기가 의사 결정해서 하면 되지.
네, 그런데
자기한테 주어진 권리를 행사할 줄 모르는 사람은 착한 사람이에요, 바보요?
네, 바보입니다.
그래. 뭐 자랑스럽다고 이 많은 대중 앞에서 나는 바보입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고민입니다. 그리고 약간 부모님이 제가 막내인데 저에 대한 기대가 크셔요.
네. 네.
그래서
부모님이 자식에 대해서 기대가 안 큰 사람이 있어요. 어느 부모인지 손 한번 들어봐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부모님의 인생을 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너무나 저희만을 위해서 인생을 사신다는 느낌이 커서 좀 부모님도 부모님의 인생을 사시고 좀 독립, 그러니까 부모님도 자식이 독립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러니까 독립을 하고 싶은데 부모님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서 그것에 부응을 못할 것 같다는 생각도 많이 들어요.
벌써요. 우리가 사람을 살 때 그래요. 음식을 내가 먹는 것이 기분 좋은 사람이 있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음식을 만들어줄 때 더 기분 좋은 사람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자기 먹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 좋아하는 사람한테 음식 만들어주는 것이 더 기분 좋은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 자기 먹는 사람은 자기 인생을 위해서 사는 거고, 자기 좋아하는 사람에게 음식 만들어줘서 그 먹는 거 보고 기분 좋은 사람은 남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에요. 둘 다 자기가 좋아서 사는 일이에요.
마이크 잡고 얘기해 보세요. 두 사람이 있는데 A와 B 두 사람이 있는데 A라는 사람은 자기가 음식을 맛있게 먹는 걸 좋아해요.
네. 네.
그래서 자기가 늘 좋은 음식을 찾아다니면서 먹는 사람이 있어. B라는 사람은 자기가 혼자서 맛있는 음식 먹는 거 그 별로 중요 안 하게 생각해. 자기 혼자 먹을 때는 아무거나 먹어. 그런데 자기 아들이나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이나 이렇게 찾아오면 시장 봐가 음식을 맛있게 만들어서 주고 그 사람들 먹으라 먹으라 해가 보고 맛있게 먹는 거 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야. 두 사람 이제 알아들었어요?
네.
한 사람은 자기 먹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한 사람은 남 먹는 거 만들어주는 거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 이 말이야.
네.
그럼 A는 자기를 위해서 살고 B는 남을 위해서 사는 거요. 둘 다 자기 좋아하라고 하는 일이에요.
둘 다 자기 좋으라고.
그럼 어머니는 자기 인생 사는 거요, 자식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자기 인생을 사는 거예요.
그런데 왜 남을 위해서 산다 그래?
부담돼요.
뭐?
부담이 돼요.
부담이 되면 안 먹으면 되잖아. 뭐 자꾸 해주는 거 먹는 게 부담이 되면 안 먹으면 되잖아.
어.
해주는 사람 나무라지 마라 이거야.
음,
먹고 안 먹고 내가 결정하면 되지만 해주는 사람 보고 자꾸 하지 마라 소리 하지 마라 이거야. 그 자기 좋아서 하는데 왜 자꾸 하지 마라 그래? 왜 어머니의 삶을 자기가 자꾸 간섭하냐 이 말이야. 어머니가 자기 인생에 간섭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지금 어머니 인생에 간섭하잖아.
음.
맑게 알아들었어요?
죄송해서, 죄송해서, 그러니까,
아니 자기 좋다고 하는 일인데 왜 남 재미 보는 것도 못 보게 해?
음,
여기 이제 경험하실 분이 있는데 시골의 노인이 부모님이 한 80이나 이래 넘어가지고 계시는데 이제 가보면 혼자 사시거나 노인들 사시는데 뭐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사시거나 어머니 돌아가셔서 아버지 혼자 사시거나 하면 시골 노인들은 아껴요 안 아껴요? 아끼지. 방 따뜻하게 불 때라고 기름값 줘도 보일러 안 틀고 전기장판 갖고 살고 맛있는 거 사드시고 반찬 사드시라고 줘도 그냥 밥을 한 솥 해놓고 3일씩 먹고 보면 불쌍할 정도로 하고 산다 이 말이야. 그래 용돈 드리면 그거 안 쓰고 모아놨다 누준다.
그거 손자 주거나 그것도 말썽꾸러기 손자 주나 착한 손자 주나, 말썽꾸러기 손자 주거나 무슨 취직도 안 하고 맨날 어머니 등이나 치는 막내 아들한테 주거나 노름해가 맨날 돈이나 쓰는 큰형한테 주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없어요? 그거 주라고 내가 주는 거는 아니잖아. 나는 어머니 드시라고 아버지 좀 편안하게 사시라고 주는데 그건 안 쓰고 나놨다 딴 데 쓴다. 그러면 주고 싶지가 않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그래가 불평하는 사람들이 가끔 있다 이 말이야. 근데 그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그 부모는 자기가 맛있는 거 먹는 보다 방 따뜻한 거보다 자기 아들이나 손자 어려운 것이 조금이라도 좀 좋아졌으면 좋겠다는 염원이 더 강하다는 거야. 제 말뜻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줬으면 이미 어머니 돈, 아버지 돈이지 그게 내 돈이 아니잖아. 나는 어머니를 위해서 드리면 되고 어머니는 그 돈 받아가 자기 쓰고 싶은 데 써야지 내 시킨 대로 써야 되나? 또 어떤 며느리는 이래요. 시골에서나 시어머니가 오시면 밥 해드리면 밥 드시고 옷 해드리면 옷 입고 구경시켜드리면 구경하고 그러시면 되는데 집에 오면 이러쿵저러쿵 이러쿵저러쿵 다 간섭한다는 거야. 그런데 시어머니가 나무 토막이요, 사람이요. 이게 굉장히 생각을 잘못하는 거야. 사람인데 사람을 니는 밥 먹어라, 밥 좀 밥이나 먹어라, 니는 여행시키좀 여행이나 해라, 이렇게 자기가 시어머니 어떻게 살아라고 정해놓고 그거 그렇게 안 산다고 시어머니 별나다고 난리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도 지금 문제예요. 내 이제 맑게 알아들었어요.
네.
어머니는 어머니 인생을 사는 거예요. 어머니는 자기 밥 먹는 것보다는 아들 밥 해주는 게 더 좋고 자기 돈 쓰는 것보다는 아들한테 주는 게 더 좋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어머니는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 어머니 인생을 자기가 이래라 저래라고 말하지 마라 이거야. 자기는 지금 어머니가 자기 인생에서 뭐라 그런다고 자기 귀찮다 그러잖아. 그럼 부모가 자식 인생에 간섭하는 게 맞나? 자식이 부모 인생에 간섭하는 게 맞나?
둘 다 틀립니다.
간섭을 한다면 어느 게 그래도 낫는 편이야? 부모가 자식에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그것도 안 하면 좋지만 그게 더 합당하나? 자식이 부모 보고 이래라 저래라 하는 게 합당하나?
부모가 자식한테 하는 게
그래, 부모는 합당한 짓을 하시잖아. 자기는 왜 부모 인생에 간섭하냐 이거야.
제가
그래 막심한 놈 같아.
그러니까 부모님이 자식에 대해서 뭐 평생 끼고 살려고 하든지 내치든지 이러든지 저러든지 20살 넘었으면 자식은 성인이 됐으니까 자기가 알아서 살면 되잖아.
그,
부모가 그러고 싶은 건 부모 인생이기 때문에 자기가 간섭할 필요가 없다 이 말이야. 자기 인생 살면 되지. 그 아무 문제가 없다.
음,
그러니까 부모님이 일찍 들어오느라 하면 부모님 말을 거역해야 되나 순종해야 되나?
그래야죠.
그래, 네 이러면 되잖아. 근데 나는 부모 종이가 자유인이가.
자유죠.
자유니까 내 볼일 있으면 볼일 보고 들어오면 되잖아. 맑게 알아들었어?
네.
그럼 늦게 들어왔다고 엄마 왜 일찍 들어왔고 늦게 들어왔니? 그럼 뭐라면 된다? 죄송합니다. 이러면 되잖아. 내일 일찍 들어올 거지? 그러면 네 이러면 되잖아. 일찍 들어올 형편이 되면 일찍 들어오고 늦게 들어올 형편이 되면 늦게 들어오면 되잖아. 왜? 나는 자유인이니까.
또 질문이 있습니다.
해봐요.
네. 질문이 제가 23인데 꿈이 없습니다.
어? 밤에 잘 때 꿈 꾸는 게 좋나 안 꾸는 게 좋나?
그런 꿈도 안 꿉니다.
아니, 밤에 잘 때 잠자는 게 좋나 꿈 꾸면서 잠 못 자는 게 좋나?
그런 꿈이라도 꿔보고 싶은데.
꿈이라는 거는 있으면 있어서 좋고 없으면 없어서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꿈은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가 아니다 이 말이야. 그러면 나는 음악가가 되겠다 이런 사람이 있을 때 이런 사람은 음악가가 되겠다 하면 음악가가 되면 돼. 이 사람 만약 음악가가 못 되면 이 사람 괴로울까 안 괴로울까? 괴롭겠지. 그런데 나는 뭐가 되겠다는 게 없으면 어떻다? 아무거나 되면 되잖아. 그러니까 대학 갈 때도 나는 음악가가 되겠다, 나는 미술가가 되겠다, 난 미대 가야 되고 음대 가야 되고 법대 가야 되고 이렇게 그거밖에 못 가는데 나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형편 되는 대로 법대 가지면 법대 가고 뭐 상대 가지면 상대 가고 뭐 미대 가지면 미대 가고 그러면 되잖아. 더 폭이, 선택의 폭이 넓나 좁나? 직업 선택의 폭이 넓어요 좁아요? 근데 왜 더 좋은데 왜 그걸 가지고?
그런데 너무 인생 사는데 목표가 없는 거 아닌가요?
그럼 산에 저 사는 저기 다람쥐는 무슨 목표가 있어서 사나?
목표 없어도 잘 살잖아. 다람쥐가 잘 사나? 네가 보기에는 막 자살할 것 같나?
걔들은 살려고.
그러니까 아무 문제가 없어.
예.
그런데 옛날에는 내가 음악가가 되겠다, 내가 미술가가 되겠다 하는 아이들에게 기회를 줄 수가 없었어요. 왜? 먹고 살기가 힘들어가. 그래서 꿈을 무시하고 무조건 상대 가라, 법대 가라, 의대 가라 이래 가리켜서 그 사람들이 의사가 되고 변호사가 돼도 자기 하고 싶은 걸 못해가 인생이 괴로워가 나중에라도 했다 이 말이야. 근데 이제 요즘 대한민국이 좀 좋아져가 내가 의사가 되겠다, 내가 저기 그림을 그리겠다, 내가 무용을 하겠다 하면 이제 네 하고 싶으면 해라 하는 처지가 됐나 안 됐나? 됐다 이거야. 그래서 그래, 애들 꿈을 그냥 다 허용해줘라. 하고 싶은 게 하게 해줘라. 이렇게 됐는데 이제 또 거꾸로 돼가. 네 뭐 하고 싶니 해가지고 없다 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큰 고민거리야. 하고 싶은 거 없으면 없을수록 좋나 나쁘나? 좋은 거야. 근데 이제 부모고 자식이고 옛날에는 하고 싶은 것 때문에 장애가 됐는데 이제 살만하니까 뭘 해도 먹고 사니까 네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런 시대가 됐는데 이제 하고 싶은 거 없는 게 이제 문제가 됐어. 도로. 아무 문제가 없어 그거는.
그러니까 이제 하고 싶은 게 그냥 많았었는데 뭘 하고 싶다고 말씀드리면은 안 된다고 말씀하시고 부모님이.
누가? 아니 글쎄 20살 밑에는 부모 말 들어야 되는데 20살 넘었나 안 넘었나?
그래서 네. 그래서 스스로가 올라오면서 지쳐버린 것 같아요.
에이, 그런 소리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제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고 하고 싶은 게 없으면 아무거나 하면 돼. 그래서 뭐라고?
부모님이 하지 말라고 해도 되나요? 부모님이 하지 말라고 해도 되는 건가요?
부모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데 나도 하기 싫으면 안 하면 좋지.
제가 하고 싶으면.
하면 되지. 자기는 자유인이니까.
감사합니다.
우리가 자유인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부모 시킨 대로만 한다면 그거는 자유인이 아니고 부모의 종이에요. 남편 시킨 대로만 한다면 그거는 남편의 종이에요. 대통령 시킨 대로만 한다면 그거는 종이에요, 종. 왕조 시대에 뭐예요, 그거?
넷이란 말이야. 아시겠어요? 응. 그러니까 그러면 지 맘대로 해도 되느냐? 어떻게 인생을 제 맘대로 하고 살아요? 다 사람이 부부지간에 의논해서 살아야 되고 부모님이 원하는 게 있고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서로 대화해서 조절하고 살아야 되고 그러지. 그러니까 부모님이 일찍 들어오느라 하면 내가 일찍 들어오든 늦게 들어오든 당신 무슨 상관이야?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일찍 들어오라 하면 부모님은 혹시 잘못될까 싶어서 일찍 들어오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잘못될까 싶어서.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이러면 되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서 일찍 안 들어오고 도둑질 하면 되겠나 안 되겠나? 성추행하면 안 되겠지. 폭력하면 안 되겠지. 남하고 욕설하고 싸우면 안 되겠지. 그런 건 안 해야 돼. 그런데 내가 공부를 하던 다른 중요한 일이 있다면 부모님은 걱정이 돼가 일찍 들어라 하면 네 하고, 이게 그래 나쁜 일이 아니니까 나는 내일 볼 일이 있으면 보고 들어오면 된다 이거야. 근데 부모님은 내가 뭘 했던지를 잘 모르니까 왜 일찍 들어온다고 안 들어왔나 하면 부모님 입장에서 걱정이 되셨잖아. 그지? 받아들여야 된단 말이야. 아이고 어머니 죄송합니다 이러면 된단 말이야. 내일은 일찍 들어오느라 그럼 알겠습니다. 그 마음을 알겠다 이거야. 그 내일은 다른 일 없으면 일찍 들어오면 돼. 그 거역한다고 일부러 늦게 들어오고 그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러나 내 인생에 중요한 일이 있으면 내 일을 보고 들어오면 돼. 그래 또 늦게 들어왔다. 야단하면 죄송합니다. 그러면 되고 왜 늦게 들어왔나 하면 이런 일이 있어서 늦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자기 얘기를 하면 되지. 자기는 자유인이란 말이야. 20살이 넘었으면. 우리가 내가 회사 취직해가 산다고 사장이 나한테 월급 준다고 사장의 종은 아니잖아. 내가 공무원이라고 대통령 종은 아니잖아. 부모가 나를 아무리 애지중지 키워줘도 내가 20살이 넘으면 은혜는 고맙지만 종은 아니다 이 말이야. 종은. 말 알아들었습니까? 어. 내가 아무리 아내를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해도 남편이나 아내가 내 종은 아니단 말이에요. 20살이 넘었으면 성인이다. 이런 얘기야. 성인이면 이제 자기 인생에 책임을 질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권리만 행사하려지 말고 책임도 져야 된다. 그럼 부모님 말을 안 들으니까 부모님 밥을 안 해주면 자기가 해먹어야 된다. 빨래를 안 해주면 어떻게 한다? 부모를 원망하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자기가 부모는 이제 20살 넘으면 부모의 책임은 끝났다 이 말이야. 이제 더 해주는 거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옷을 빨아입어야 되고 말 안 듣는다고 대학 학비를 안 대주면 자기가 벌어서 다녀야지. 그러면 이제 돈이 없으면 부모한테 돈을 자기가 좀 빌려서 써야 되거나 학자금을 받아야 되면 타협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아니, 해야 되겠지. 그러면 이제 회사 다니는 직원도 사장 말 좀 듣나 안 듣나? 듣듯이 이제 들어야 된단 말이야. 부모 자식이 아니라 스폰서 말을 들어야 된다 이 말이야. 방도 하나 주고, 아시겠어요? 밥도 주고 학비도 대주니까 말 좀 들어야 될까 안 들어야 될까? 들어야 돼. 그거는 인간으로서 예의다 이 말이야. 자식이기 때문에 듣는 게 아니라 나를 후원자니까 후원자 말을 들어야지. 스님도 만약 어떤 사람에게 장학금을 주는데 이게 내 뜻하고 전혀 어긋나게 공부도 안 하고 그러면 장학금 끊어버리지. 그러니까 내 맘대로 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자기 책임을 져야 된다.